할렐루야. 하나님 나라 이야기 2025년 7월 1일 화요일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시편 117편 2절 말씀입니다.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할렐루야. 아멘. 오늘 또 우리들에게 복되고 아름다운 새로운 한 달을 또 열어주신 창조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매일매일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새로운 소망과 기쁨 가운데 새날을 맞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난 우리 반년 동안 6개월 동안도 주의 은혜 가운데 또 지켜주셨고 7월부터 또 이제 후반기를 시작합니다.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무궁하시고 크십니다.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신데 우리 가운데 또 매일매일 함께해 주시고 이번 7월 한 달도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감사하며 찬양합니다. 오늘 또 베풀어 주신 아름다운 이 하루를 또 선물로 주신 이 복된 날을 주님 은혜 아래 범사 승리합시다. 여호와 샬롬.